각 가정에서 하루에 단 한 번만 이오니로 세탁을 하신다면 84리터 이상의 오염수를 줄일 수 있다는 말이 되기도 합니다. 안녕하세요. 우리와 지구를 건강하게 하는 이오니를 만들고 있는 수상한 연구소 주식회사의 한서윤 대표입니다. 이오니는 거품 없는 세탁세제를 시작으로 탈취와 세정 등 살림 전반에 사용하실 수 있는 친환경 라이프스타일 브랜드입니다. 이오니는 mineral ion water의 줄임말에서 거기서 나온 이름이고요. 부르기가 좀 쉬운 단어를 좀 생각하다가 이오니로 정하게 되었습니다. 가정용 하수, 생활하수가 사실은 그 수질오염의 가장 큰 원인이 되고 있어요. 근데 그 점을 간과하고 있다는 점들이 좀 아쉬워서 가정용 이제 생활하수들도 조금 획기적으로 좀 줄일 수 있는 방안으로 이오니를 채택해서 나오게 되었습니다. 저희 팀 같은 경우는 천연세제 공장에서 근무를 하던 직원분들이셨는데요. 궁금했던 게 성분은 굉장히 친환경적이고 좋은데 돌아가는 방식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전혀 친환경적이지 않다는 점이 좀 아쉬워서 거기서 이제 의기투합을 하게 되어서 이제 창업을 함께 하게 되었고, 현재는 이제 5년차 이오니를 생산해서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우선 이오니 원액으로 말씀드리자면 보통 세제들은 물이라든지 기타 것들을 섞어서 부피를 늘리는 데 반해서 저희는 초고농도로 농축을 해서 고객분들께서도 좀 간편하게 소량으로도 사용하실 수 있도록 고농축 원액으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플라스틱의 부피를 획기적으로 줄일 수 있었습니다. 저희는 기존의 거품이라는 것에서 벗어나서 거품 없이도 세탁부터 세정, 살균, 탈취까지 할 수 있는 물질을 개발하여 소개드리고 있는데요. 거품은 사실 수질 오염의 가장 큰 주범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계면활성제가 없이도 살림을 하실 수 있도록 다양한 레시피와 제품들을 연구하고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이오니는 굉장히 안전한 세제인데요. 그거에 반해서 일반 소비자분들한테는 굉장히 생소한 개념의 세제이다 보니까 저희가 그 부분 때문에 이오니를 런칭 때부터 사용 후 불만족 시 무료 환불 제도를 시행하고 있었는데요. 5년 동안 단 한 번도 환불이 일어난 적이 없습니다. 저희는 이제 2019년도 국내 최초로 공병을 무료로 수거하여 재사용하는 프로젝트를 시작했는데요. 공병을 5개 이상 모으실 경우 온라인으로 무료 수거 신청 혹은 근처 제휴 리필 스테이션으로 반납을 하시게 될 경우 한 병당 500원의 용기 보증금 또한 반환받으실 수 있도록 시스템을 만들어 두었습니다. 5년 동안 지금 저희가 한 6만 개에서 7만 개 정도 판매를 했는데요. 고객 만족도는 카카오메이커스 와디즈 통해서 보실 수 있듯이 거의 95% 이상으로 나오고 있고요. 재구매율도 60% 정도까지 육박할 정도로 성능에 대한 검증도 되어 있고요. 저희는 지속적으로 이런 탄소 배출 저감이라든지 친환경 관련된 행사나 그런 기업들과의 협업을 적극적으로 또 진행을 하고 있고요.
제가 얼마 전에 이제 인액터스라는 대학생분들의 창업하시는 그런 데 가서 강연을 한 적이 있었는데, 거기서 저희 제품을 알게 된 이화여대 학생분께서 저희 제품을 이제 팝업 스토어를 좀 진행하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팝업 스토어를 진행한 적이 있었어요. 매달 Eco Social Impact Report를 발행을 하고 있는데요. 저희가 2019년 9월부터 2022년 10월까지 1억 6천만 리터가량의 오염수와 6,400만 리터가량의 헹굼수를 저감시킬 수 있었습니다. 또한 4,600개 이상의 공병을 수거하여 재사용한 결과 약 7톤가량의 플라스틱 또한 저감시킬 수 있었는데요. 사실 수익 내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너네는 6개월 만에 접게 될 것이다. 그 말을 <laughs> 동종업계에 계신 분들께 정말 많이 들었습니다. 근데 다양한 노력들을 하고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패키지를 또 변경해 보기도 하고 고객님들의 의견도 적극 수용하는 브랜드이기 때문에 이번에 뭐 뚜껑이라든지 이런 걸 변경한다던가 혹은 라인업을 조금 확장해서 저희가 노력을 하고 있는 중이고요. 저희가 한 초반에 인도네시아 자카르타에 유화박람회를 나간 적이 있었는데요. 저희가 정말 인기가 많아서 많은 바이어분들과 이제 미팅을 진행을 했었고, 이번에 일본의 여러 기업에서 연락을 주셔가지고 이번에 일본 쪽으로 수출을 조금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예전에 브랜딩에 대해서 인터뷰했을 때는 스몰 브랜드들에 대한 얘기를 했었거든요. 작다고 해서 그 가치마저 작은 건 아닌 것 같아요. 저희가 지금은 굉장히 작은 기업이지만 가치 있는 그런 일들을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러한 가치와 철학을 조금 공유를 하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누구나 브랜드를 만들고 운영하실 수 있다고 생각이 들고요. 시작하시는 것은 두려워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이거는 제가 말씀 안 드려도 다 알고 계실 것 같아요. 그 카페24가 국내 최대 그 호스팅 기업이기도 하고 다양한 정말 내가 원하는 거의 모든 기능을 구현할 수가 있다는 점에서 좋았고요. 처음에는 이제 무료 템플릿이라든지 그런 것들도 굉장히 좀 잘 되어 있고 반응형 템플릿이 있어서 좀 그런 점이 좀 좋았던 것 같고요. 저희는 회사에 디자이너가 없어요. 저희가 직접 디자인까지도 하고 있는데요. 상세 페이지를 그때그때 좀 바꿔야 할 일이 많은데 에디봇을 사용하게 되면은 디자인 툴을 다루지 못하는 사람이더라도 상세 페이지를 쉽고 간편하게 변경하고 제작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 점에서 카페24를 채택하게 되었습니다. 저희는 이제 가정용으로 시작을 했지만 아직 한국에서는 1%도 사용을 안 하시고 계실 것 같아요. 가정에서 세탁을 하루에 한 번씩만 돌리면 84리터가량의 오염수를 배출하게 되거든요. 각 가정에서 하루에 단 한 번만 이오니로 세탁을 하신다면 84리터 이상의 오염수를 줄일 수 있다는 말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희의 꿈은 대한민국의 딱 10%만이라도 이러한 친환경 세제로 바꾸셔서 오염수의 양을 줄이시고 수질 오염을 개선할 수 있는 그런 브랜드가 되는 것이 저희의 꿈이자 목표입니다.